영국 매체 팀토크는 현지 시각 21일 알이티하드 사우디아라비아 축구 구단이 손흥민을 영입하고 싶어한다. 알이티하드는 프리미어리그 슈퍼스타 손흥민 영입 계획을 마쳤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과 내년 여름까지 계약한 상태이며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알이티하드는 토트넘이 2년 연속으로 유럽 챔피언스리그 무대에 오르지 못하면 손흥민이 팀을 떠나는 것을 고려할 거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전했죠. 그러면서 알이티하드는 손흥민에게 백지수표까지 제의할 마음이 있다. 알이티하드는 그만큼 손흥민 영입에 간절하다. 아시아 최고 스타 손흥민이 알이티하드 유니폼을 입는 모습을 꿈꾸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손흥민은 지난해 6월에도 알이티하드 영입 제안을 받았었는데요. 당시 미국 매체 ESPN은 손흥민이 4년간 매 시즌 3천만 유로 약 433억 원씩 받는 계약을 제안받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이 가진 스타성과 아시아 시장에 사우디가 주목했습니다. 사우디는 지난해 1월부터 오일머니를 앞세워 유럽의 월드 클래스급 슈퍼스타들을 대거 영입 중이죠. 리오넬 메시와 함께 세계 축구의 인기를 양분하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영입하는 데 성공했죠. 호날두를 영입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오일머니의 파괴력은 기존 축구계에서는 도저히 볼 수 없었던 위력이었죠. 호날두는 연봉으로만 2억 유로 약 2877억 원을 받게 됐죠. 선수의 이적료가 아닌 연봉이라는 점에서 전 세계가 경악했습니다. 호날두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발롱도르 스트라이커인 카림 벤제마, 은골로 캉테, 파비뉴, 조던 핸더슨, 사디오 마네, 리야드 마레즈 등 세계적인 슈퍼스타들이 돈의 유혹에 넘어가지 못하고 이적했습니다. 한때 메시와 호날두 다음을 이을 것이라고 평가됐던 네이마르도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 알힐랄로 이적했습니다. 앞으로도 사우디의 오일머니 침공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사우디 구단들은 손흥민 영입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은 지난해 6월 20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엘살바도르와의 친선 경기 뒤 프리미어리그가 좋다, EPL에 할 게 남아있다. 또 성용이 형이 얘기한 적이 있지 않느냐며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 돈보다는 좋아하는 리그에서 뛰는 게 가장 중요하다. EPL에서 해야 할 숙제가 많다라고 밝혔습니다. 영국 유력 매체인 스카이 스포츠 역시 토트넘 공격수 손흥민은 2024년 사우디아라비아 구단의 타깃이며 이미 작업이 진행 중인 것으로 파악됐다. 사우디는 손흥민이 내년에 자국 클럽에 합류하도록 설득하기 위한 토대를 마련하고 있다고 소식을 알렸습니다. 사우디가 손흥민을 위해 준비 중인 계약 조건은 역시나 상상을 초월했는데요. 현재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수령하는 연봉은 1,150만 유로 약 165억 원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에게 관심을 가졌던 알이티하드는 손흥민에게 현재 받는 연봉의 약 3배 가까운 3천만 유로 약 431억 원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계약 기간도 파격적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럽 빅리그에서는 30대에 진입하는 선수들에게 다년 계약을 제시하지 않는데 나이가 들수록 선수들의 기량 하락이 찾아오는 건 불변의 진리이며 자칫해서 큰 부상을 당할 경우에는 경기력 회복에 실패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우디 구단은 손흥민에게 4년 계약을 건넬 예정이었죠. 재정적으로는 엄청난 기회였지만 손흥민은 돈이 아닌 꿈을 선택했죠. 손흥민은 지난해 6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일정을 마친 후 전 아직 사우디에 갈 준비가 안 됐다. EPL이 좋고 할 일이 많다고 생각한다. 잘 돌아가서 준비하겠다며 직접 사우디 이적설에 종지부를 찍었죠. 토트넘 또한 손흥민의 이적을 허용할 리가 만무합니다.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면서 토트넘의 넘버원 에이스는 손흥민이 됐는데요. 2022-23 시즌 안와골절과 탈장 문제 그리고 안토니오 콘테 감독 밑에서 고생한 손흥민이 부진했다고 해도 손흥민을 향한 토트넘 팬들의 믿음은 사라지지 않았죠. 여러모로 상황은 사우디 구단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다. 돈의 유혹으로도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사우디 구단들은 지난 여름 손흥민과 살라 영입에 실패한 뒤 뒤늦게 히샬리송과 제이든 산초로 선회를 한 적이 있죠. 히샬리송은 토트넘에서 놀라운 부활에 성공했고 산초는 도르트문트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또한 사우디로 이적했던 선수들이 적응에 실패해 다시 유럽 무대로 돌아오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죠. 아약스로 이적한 조던 핸더슨도 있으며 벤제마 역시 구단과의 마찰이 지속되고 있죠. 사우디 구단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만 있는 건 아닙니다. 손흥민은 PL만 놓고 본다면 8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시즌 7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한 손흥민은 마이클 오언, 로멜루 루카쿠, 제이미 바디, 로비 킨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죠. 이미 토트넘을 넘어 PL 레전드 반열에 오른 손흥민입니다. 꾸준함을 보여주는 손흥민이 커리어의 말년을 어느 팀에서 보낼지 벌써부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